무서워하고 있었는데 큰 소리 내서 깜짝 놀랐네. 응? 아, 나 공포게임 근데 너무 무서워.
뭉탱이로 있다 뭉탱이로 있다 유린계승이 뭉탱이로 있다 유린계승이 뭉탱이로 있다 뭉탱이 뭉탱이로 있다 유린계승이 뭉탱이로 있다 유린계승 뭉탱이 유린계승 뭉탱 뭉탱이로 있다 유린계승 뭉탱이로 있다 유린계승 뭉탱이 뭉 뭉탱이 뭉 뭉탱이 뭉탱이 뭉탱이로 있다 유린계승 뭉탱이로 있다.
자, 야, 조용. 저 뒤에 왜 창문 열었는데 벽이 바로 있지?
맙소사 이번 달에도 자동연장 끄는 걸 까먹었네요.
조용해봐.
시청자 여러분들은 꼭 절세하세요.
야, 그런 나쁜 거 따라하면 안 돼. 예, 8개월인데. 아니, 근데 저기 뭐지?
콩케인 완코 큰케인 허리케인 타지리케인 노스케인 선금케인 상금케인 뭉탱케인 07케인 11개월 안감사 뽕뽕.
뭉탱이 챌린지 아니야. 그런 거 하지 마. 그런 거 하면 욕먹어!
<laughs> 그런 거 하면 욕먹어! <laughs> 야, 잠깐만. 근데 저거 누가 스출한 거야? 잠깐만, 다시 보자. 누구야, 이 새끼?
세상에.
아, 이름 가려서 누군지도 모르겠네. <laughs> 아니, 근데 개저씨 반응이.
뭉탱이로 있다 유린계승 뭉탱이 유린계승 뭉탱 뭉 뭉 뭉 뭉탱이로 있다 유린계승
아니, 아니.
뭉탱이로 있다 유린계승 뭉탱이 뭉 뭉탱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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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탱이로 있다 유린계승 뭉탱이로 있다.
이제 스트리머까지래, 사람들이.
자, 야, 조용.
아니, 진짜 너무 웃기다.
저 뒤에 왜 창문 열어?
맙소사 이번.
아니, 진짜 너무 웃기다, 씨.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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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clears throat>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니, 그냥 이상한 걸 자꾸 보내가지고 내 동네 망신을 그냥, 동네도 아니야. 이런 거는 글로벌 망신이야. 글로벌, 글로벌. 아이고, 어서오세요. 아우, 야, 잠깐만. 아우, 나 창피해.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안, 죄송합니다. 근데 케이님 정말 죄송합니다. 안, 죄송합니다. 아, 이러면은 안 되는데 자꾸 장난이 치고 싶네? 우리끼리 재미있게 그냥, 그렇게 해놓은 거를, 그거를 보내면 어떡해요. 아, 이거 안 죄송합니다. 진짜 보내면 안 돼, 임마. 어? 그건 진짜 안 돼요. 정치 성향은 어느 정도.